타이어 공기 빠졌을 때 근처에 펌프 없으면 진짜 난감하잖아요. 특히 여행 중이거나 늦은 밤엔 더 그렇죠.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이 제품이에요. 무선이라 전선 걱정도 없고 무게도 0.65kg밖에 안 돼서 차나 가방에 쏙 들어갑니다. 자동차는 물론이고 오토바이 자전거까지 다 커버돼서 하나만 있어도 충분해요. 디지털 화면으로 원하는 공기압을 설정하면 자동으로 딱 맞게 주입되니까 사용도 정말 간단합니다. 실제로 써보면 빠르고 조용하게 작동해서 시간도 절약되고 꽤나 믿음직해요. 급할 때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이런 제품 하나쯤은 꼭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. 공기압 걱정 없이 어디든 편하게 다니고 싶다면 이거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. 운전 중이나 운동하다가 갑자기 공기 빠진 상황 한 번쯤은 겪어보셨죠? 이럴 때 당황하지 않으려면 미리 준비된 하나가 정말 든든해요. 이 제품은 7500mAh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한 무선 에어펌프라서 차량은 물론 오토바이 자전거 농구공까지도 문제없이 빠르게 공기를 채워줍니다. 크기도 콤팩트해서 차 트렁크나 가방에 쏙 들어가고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돼 있어요. 집에서 도운동장에서 도여행 중에도 요긴하게 쓰입니다. 특히 디지털 화면으로 압력을 설정하고 자동으로 멈추는 기능까지 있어서 편리함도 확실해요. 자잘한 불편을 미리 막고 싶다면 이 제품 하나면 진짜 마음 놓을 수 있습니다. 차 안에 넣어두면 진짜 요긴하게 쓰일 아이템입니다. 차량이나 자전거 타이어에 바람 빠졌을 때마다 무거운 펌프 꺼내기 귀찮았던 분들 이거 하나면 정말 달라질 거예요. 노엔네임 밑줄 널 무선공기 펌프는 전선 없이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자동차는 물론 오토바이 자전거 보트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 스포츠 공도 문제없이 주입 가능하고요. 최대 150psi까지 지원돼서 성능도 충분합니다. 고강도 소재와 효율적인 모터 덕분에 공기 주입도 빠르고 안정적이에요. 무게도 가볍고 크기도 콤팩트해서 차 안에 넣어두고 다니기 좋습니다. 자잘한 불편 줄이고 언제 어디서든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실속형 펌프 찾는다면 이게 딱이에요.